Classic motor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도로 위에서 가장 상징적인 퍼포먼스 머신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닛산 GT-R R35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괴물은 수년간 시선을 사로잡고 한계를 뛰어넘어 왔으며 최신 버전은 세련된 외관, 최첨단 기술, 그리고 짜릿한 성능으로 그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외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GT-R R35는 전설이 된 공격적이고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몇 가지 변화를 통해 존재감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전면은 더 조각적인 모습으로 다듬어졌고 그릴은 냉각성과 공기 흐름을 개선하면서 더 강렬하고 거친 인상을 줍니다. 더 얇아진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더 뚜렷해진 에어 인테이크는 퍼포먼스를 향한 날카로운 이미지를 부여하죠. 후면부에서는 네 개의 테일라이트가 더욱 날렵하고 미래적인 형태로 바뀌었으며 리어 디퓨저는 시각적인 면뿐만 아니라 downforce를 높이는 기능적 측면에서도 개선되었습니다. GTR 특유의 실루엣은 여전히 건재하며 근육질의 라인, 넓게 퍼진 펜더, 낮고 넓은 자세는 단 한 가지를 말해줍니다. 이 차는 진심이라는 것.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천이십육 지티알은 경주용 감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알칸타라, 카본 파이버 트림, 수제 가죽과 같은 고급 소재 덕분에 전작보다 훨씬 정제된 느낌입니다. nissan은 운전자 중심의 콕핏을 구현했으며 미니멀하면서도 하이테크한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는 사용자 맞춤이 가능하며 다양한 퍼포먼스 데이터를 보여줍니다. 새로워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고요. 스포츠 시트는 격한 주행에서도 몸을 단단히 잡아주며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뒷좌석이 존재합니다. 상징적인 수준이지만 필요하다면 사용은 가능합니다. 이제 지티알의 진정한 자부심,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이천이십육 GT-R R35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수제작된 삼 점 팔 리터 V 육 트윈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지만 이번엔 출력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에서 약 육백 마력, nismo 버전에서는 최대 육백이십 마력까지 낼 수 있습니다. 토크는 즉각적이며 출력 전달은 매끄럽고 가속력은 말 그대로 폭발적입니다. 제로백은 삼 초 이하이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 덕분에 어떠한 도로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과 샤시 강성도 업그레이드되어 핸들링이 더욱 정밀해졌습니다. 코너링 시 안정감과 응답성이 향상되었고 스티어링은 날카로우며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은 강력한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놀라운 점은 이러한 고성능에도 불구하고 일상 주행에 적합하도록 조율되었다는 것입니다. 소음 차단이 개선되었고 승차감도 이전보다 부드러우며 주행 모드를 통해 상황에 맞게 차량 성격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지티알은 결코 저렴하지 않지만 그에 걸맞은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약 십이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프리미엄 trim과 nismo 버전은 이십일만 달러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이는 포르쉐의 구일일 터보나 아우디 알팔과 같은 고성능 차량들과 경쟁하는 가격대입니다. 하지만 지티알만이 지닌 일본 엔지니어링, 거침없는 스피드, 독보적인 정체성은 타 브랜드에서는 느낄 수 없는 특별함을 제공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닛산 GTR 알삼십오에 대한 종합 리뷰였습니다. 계속 진화하면서도 본연의 강력함을 잃지 않는 이 차량은 이제까지도 그랬듯이 새로운 시대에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GTR 팬이든 처음 접하는 분이든 이 차는 여전히 특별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Classic moters였습니다.